저는 이 책을 보면서 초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들이 경할못들이 저를 비롯해서 그러실 거예요. 어, 초인플레이션, 초인플레이션 하는데 도대체 어느 정도이길래 초인플레이션이라 할까?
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는 물가 상승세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가 목표 물가고요.
네. 네.
이 퍼센트보다 높은 물가를 인플레이션이라고 표현합니다. 어, 굉장히 높은 물가네.
음, 어, 네.
그러니까 잡아야 되겠네. 근데 이 퍼센트를 밑돌면 어, 놔둬도 되겠네.
네.
근데 막 예를 들어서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예요. 그럼 디플레이션인 거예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정의를 구분하시면 좋겠는데, 근데 인플레이션인데 초인플레이션이다.
음, 네. 네.
지금 미국 물가 상승세가 삼월 달에 팔 점 오 퍼센트를 찍고 사월 달에 팔 점 삼 퍼센트를 찍고 지금 씨피아이 물가 상승률 지표가 내일 발표가 됩니다.
네. 음, 네.
우리 촬영일 기준으로.
아, 네.
그 값은 언-, 얼마큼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팔 퍼센트 정도를 찍을 거라고 봅니다.
네. 어, 굉장히 높은 거죠.
굉장히 우리가 그 좋-, 좋게 개선될 거로 기대한다면 칠 점 구 정도.
네. 네, 네. 음,
어, 그, 그 씨피아이를 제가 전망할 수는 없으니까 내일 발표가 됩니다.
네네. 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드리는 이 팔 점 오 퍼센트, 팔 점 삼 퍼센트 이런 미국의 물가 상승세는요, 이런 물가 상승률은 그냥 처음 경험한 물가인 거예요.
네. 네. 어, 네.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니까.
네.
혹여나 오십 세, 육십 세라고 하시더라도 그 사십일 년 전에는 성인이 아니셨기 때문에 그런 물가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네. 네. 그쵸.
저도 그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아무 신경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신경도 안 썼거든요, 사실은.
에, <laughs> 그쵸. 네.
남의 일인 거죠.
네.
그러니까 거의 우리 대부분의 인생에 미국 물가 상승률 팔 점 오 퍼센트는 처음 있는 일인 거예요.
네. 음,
거의. 근데 미국만이 아니라 영국도 사십여 년 만에 최고치고요.
네. 어,
이유도 최고치고요. 우리나라도 약 십사 년 만에 최고치고요.
음,
이 오 퍼센트대 물가 상승률이.
네.
더군다나 일본도 칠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어,
일본처럼 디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됐었던, 잃어버린 사십 년을 계속 겪었던, 물가가 계속 떨어지기만 했던 그런 일본 같은 경제도 물가 상승세가 칠 년 만에 최고치니까 이건 말 그대로 초인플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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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조금 오르는 인플레이션 경제가 아니라 초인플레이션 시대예요.
네. 네.
결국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주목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지표는 물가 지표인 거예요.
네.
결국 여러분 주식 투자를 한다, 부동산 투자를 한다, 뭐에 투자를 한다 한들 물가 지표가 어떻게 전개되나 이것을 좀 집중하시고 그 물가 지표 발표에 민감하게 대응하시는 노력, 그것에 따라서 금리가 어떻게 될 것 같네, 결국 주가는 어떻게 될 것 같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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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예상 시장의 기대치보다 높다.
네.
그러면 금리가 더 올라갈 것 같네.
네.
그럼 주가는 하방 압력이네.
네.
이런 식으로 공식을 그림 그리시면서, 어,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초인플레이션을 맞닥뜨리고 있다는 것인데요. 도대체 이 초인플레이션이 왜 왔을까요? 그 배경이 궁금하네요.
그 배경 말씀드리면 정말 복잡한데요.
네.
아, 사실 러시아 전쟁이 있기 전부터 인플레이션 현상은 야기되어 왔었어요.
어, 네.
그 인플레이션 현상의 이유는 공급망 병목 현상 때문이에요.
네. 음,
아, 주로 이제 선진국들이 막 이렇게 회복되잖아요. 그러면서 수요가 폭발해요.
네.
근데 이 신흥개도국들이 공급을 역, 어, 공급을 하는 역할인데, 원자재나 부품을 제공하는 역할이었는데, 이들은 이십일 년 지금까지도, 제가 월드뱅크 전망서 보니까 지금까지도 백신 접종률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신흥개도국들이 많아요.
음, 어, 네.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랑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위드 코로나 선언하고 이 밖에서 마스크 벗잖아요. 근데 이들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여전히 탄광 셧다운 막 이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수요가 폭발하는 만큼 원자재나 부품 공급이 필요한데 이게 조달이 안 되니 이 러시아 전쟁 전부터 건설사들이 철강 스크랩을 못 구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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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동차 제조사들이 부품이나 원자재를 수급 못 받겠다.
네.
우리 출판사도 마찬가지잖아요.
<laughs> 종이값.
종이 펄프를, 종이를 못 구해요.
네. 그쵸.
그러면서 원자재 가격이 계속 치솟았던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에 한 단계 더 더한 것이 러시아 전쟁인 거죠.
네.
러시아도 이 광물이나 에너지 원자재를 많이 공급하는 나라지만 우크라이나도 식료품 원자재를 공급하는 주요한 국가인데, 이런 나라들로부터 또 원자재 수급이 제대로 되지 않다 보니까 공급망 병목 현상이 더 가중된 거예요.
음, 네. 네. 네.
딱 막힌 거예요.
음,
여기 이미 사고가 나가지고 자동차가 운행이 안 되고 있는데 가뜩이나 그런 상황에 또 다른 사고가 여기 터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어, 치우고 원활하게 자동차가 달리기까지는 더 길어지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자동차 출시만 지연되는 게 아닙니다.
음,
지금 건설 납기도 지연되고 있고요.
음,
심지어는 이 책 출시도 지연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이 정말 전역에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음,
이게 소위 말하는 이 인플레이션이 야기된 주된 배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이렇게 심각한 초인플레이션의 시대. 근데 결국에는 이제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어디에 투자해야 하나, 이게 가장 궁금할 텐데요.
네.
그와 관련해서 이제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특히 제가 이제 매년 이제 경제전망서를 발간하면서 어디에 투자를 하십시오라고 제가 어쩌면 좀 강력하게 주장하는 그 멘트를 꼭 담긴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긴축의 시대는 이십이 년 하반기 경제 전망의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이렇게 투자하십시오라고 이제 의견을 정정해서 말씀드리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음.
작년 이십일 년 전망서에는 원유 선물 이티에프 투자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십이 년 경제 전망서에는 비철금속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둘 다 원자재예요.
음. 음. 그렇네요.
근데 이십이 년 하반기는요, 이런 원자재 중에서도 포트폴리오를 바꿔야 됩니다.
네. 음.
식료품 원자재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고요.
어, 식료품 원자재.
예, 특히 식료품 원자재 가격이 굉장히 많이 치솟는, 그러니까 곡물 가격이라든가, 아, 식량, 어, 원자재 가격, 예를 들면 뭐 대두, 옥수수, 뭐 밀 이런 것들, 어, 그 밖에 식료품 원자재 가격이 전반적으로 치솟는 그런 경제고요.
네. 음.
특히 이십이 년 상반기에 좀 이런 일도 있네 하는 것들을 경험했죠.
그쵸.
그게 아마도 인도네시아가 팜유 수출을 차단하는 거, 또 인도가 밀 수출을 차단하는 거, 또 역시 말레이시아가 닭고기 수출을 차단하는 거.
네. 음. 밀수출. 네. 네.
자, 이런 나라들이 공통점이 뭐냐면 팜유 수출 일 위국이에요.
음.
그리고 밀 수출 최대국 중에 하나예요, 인도가. 역시 말레이시아도 닭고기 수출 거의 최대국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럼 이런 나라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주력 산업인 거예요.
네.
우리나라로 치면 반도체 수출을 차단하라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쵸.
그죠?
아.
그거 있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laughs> 어.
그 맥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맥락을. 이 나라 입장에서는 자국 경제를 위해서는 수출 차단하면 안 돼.
네.
더더군다나 이 해당 원자재 가격이 치솟으니까 이참에 더 많이 수출해서 더 많은 경제적 편익을 가져와야 된다라고 판단해야죠.
그쵸. 네. 음. 음.
근데 왜 수출을 차단했을까요?
자국 경제를 위해서?
그러니까 경제를 위했다기보다는 경제보다는 그 수출 편익보다는 물가인 거예요.
네. 네. 음.
물가.
아, 자국 내 물가요?
그만큼 물가 잡기에 집중을 했었던 거예요.
네. 아,
아, 이거 수출 기업들이 계속 밖에다가 가격 오르니까 팔기만 하니까 자국 팜유는 더 부족해요.
네.
자국 밀도 부족할 것 같아요.
아, 네.
자국 닭고기가 <laughs> 부족해서 자국 물가, 자국 특히 식료품 물가가 더 심각해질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이 식료품 가격은 뭐예요? 특히 앞에 말씀드렸던 거죠. 필수 원자재잖아요.
아, 네.
필수예요, 필수.
네.
그냥 내가 이 골프비 비싸지면 아, 골프 좀 덜 치지 이런 종류의 성격이 아니에요.
음,
계속 먹어야만 하는 것들이에요.
음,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인도가, 제가 뭐 인도 전문가는 아니고요.
음,
역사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 잘 못 드립니다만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네. 네.
인도가 천구백사십 년대인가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그 천구백사십 년대가 아닐 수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보릿고개를 겪었었잖아요.
네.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그때 전쟁 직후에.
네.
그 심각한 보릿고개를 겪은 적이 있어요.
인, 아, 인도에?
벵골 지역에서 특히. 그때 몇백만 명이 정말 돌아가신 일이 있어요.
네. 아,
그게 식량 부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다시는 외환위기만큼은 겪지 않겠다라는 금융 시스템의 준비를 다 했어요.
네. 네.
외환시장과 금융시장의 준비.
음,
실제 다 했어요. 그런 것처럼 인도 같은 나라는 특히 뭐 이런 개도국들 같은 경우는 식량위기를 다들 겪었기 때문에 식량위기는 다시 겪지 않겠다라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팜유, 지금 물론 다시 이제 해제를 했지만 팜유 수출을 차단하면, 팜유 최대 공급국에서 팜유 수출을 차단하면 세계 팜유 가격은 더 오를까요? 더 떨어질까요?
오를 것 같아요.
당연히 더 오르겠죠.
네.
공급이 중단되니까.
네.
밀 수출을 중단하면 밀 가격이 더 오르겠죠.
밀가격이 오르고. 네.
그러니까 더 오르다 보면 그러면 세계 주요 밀 수출국들, 세계 주요 뭐 원, 식료품 원자재 수출국들은 자국 식료품을 또 보호하기 위해서 또 차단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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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면 더 열어놓을까요?
차단을 해야죠.
차단하겠죠.
네.
이게 바로 식량전쟁의 시대.
어,
그러니까 이십이 년 하반기 이십삼 년은 식량전쟁의 시대입니다.
네.
더군다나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와중에 이렇게 식량 가격이 치솟게 된 구조적인 배경들. 첫 번째가 이상기후.
네.
메뚜기 떼 나오고 뭐 라니냐 뭐 이런 것들.
음, 음,
이상기후 계속 반복되고, 바이오에너지죠.
네. 네.
바이오에너지는 옥수수나 콩 같은 거, 팜유 같은 걸 이용해서 디젤을 만드는 거야. 바이오 디젤, 바이오 에탄올.
음,
이게 이상기후를 막자고 대응하는 것이 결국 바이오에너지 사업인데, 근데 이 바이오에너지 때문에 또 곡물 가격이 치솟는 또 아이러니 현상이 나와요.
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단행되는, 구조적으로 전개되는 과정에서 식량 전쟁이 발생했고, 더군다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해서 우크라이나조차도 최대 해바라기 씨유 공급국이고 뭐 최대 밀, 콩, 옥수수 공급국 중에 하나예요.
음,
세계 육 위, 오 위, 칠 위 수출국 중에 하나예요. 이런 나라들로부터 지금 경작지가 완전히 훼손되고 있거든요. 경작지가 삼십오 퍼센트가량 훼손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경작지 훼손은 지금 밀수출에 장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있지만 향후 이 년까지, 지금 이 녹화일 기준으로 내일 당장 전쟁이 끝난다 하더라도 이런 식료품 공급은 차질이 있을 수밖에 없는, 적어도 이 년 동안 그런 일의 성격이에요.
아, 네.
그리고 뭐 이렇게 파종도 못 하잖아요.
그쵸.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식량전쟁의 시대, 식료품 원자재 가격은 굉장히 오랫동안 상승할 수 있겠다라고 지금 현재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인플레이션에 투자를 하라.
음, 음,
특히 식료품 원자재 가격 상승세에 투자를 하셔라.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마치 도미노처럼 영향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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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것 같네요. 그럼 이런 원자재가 중요하다는 거 알겠는데 제가 또 한 가지 배운 게 슈퍼사이클.
네. 음.
<laughs> 네.
네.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올까요?
원자재 슈퍼사이클이라고 정의 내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그것은 조심스럽습니다. 그 원자재 슈퍼사이클을 정의 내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이 매우 중장기적으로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가리켜 슈퍼사이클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음,
근데 뭐 제가 십오 년, 이십 년을 전망할 능력도 없고요. 예. 그래서 슈퍼사이클이라고 표현할 수 없고, 슈퍼사이클을 주장하는 그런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의 근거들이 제가 보기에는 슈퍼사이클이라고 정의 내릴 만큼의 근거로서는 채택하기 어렵겠다.
네. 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다만 슈퍼사이클은 아니어도 슈퍼 스파이크는 되겠다.
네. 어,
특히 식료품 원자재 슈퍼 스파이크는 가능하겠다.
네.
슈퍼 스파이크는 정의상 이제 스몰 사이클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슈퍼 사이클은 아니지만 대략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의 장기적인 상승세.
음, 네.
이천이십 년의 저점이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지금까지 계속 상승하는 흐름이잖아요.
음,
그럼 여기서 이십삼 년, 사 년까지만 상승 흐름을 더해줘도 슈퍼 스파이크의 정의는 충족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식료품 원자재 슈퍼사이클은 가능하겠다. 이렇게 정의 내리고요.
음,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예, 인플레이션에 투자를 하라. 특히 인플레이션의 주범이 될 것은 결국 식료품 원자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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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원자재 엄청 중요한 거, 네, 한번 짚어주셨어요.
음.